아마 여러분 가운데 천상병이라는 시인을 아신 분들 계실 것입니다. 그분은 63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영적인 교훈이 들어있는 귀천, 하늘로 돌아간다 라는 의미의 귀천이라는 시를 비롯한 수많은 작품을 남긴 현대문학계의 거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분이 쓴 시 중에 이런 제목의 시가 있습니다. 바람에게도 길이 있다. 바람에게도 길이 있다. 잠시 제가 이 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강하게, 때론 약하게 함부로 부는 바람인 줄 알아도 아니다. 그런 것이 아니다. 보이지 않는 길을 바람은 용케 찾아간다. 바람은 사통팔달이다. 나는 비로소 나의 길을 가는데 바람은 바람길을 간다. 길은 언제가 어디나 있다. 저는 이 시를 읽으면서 좀 깨달아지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람에게 길이 있다는 시 제목처럼 바람은 사실 아무데나 가지 않습니다. 바람은요, 빌딩과 빌딩 사이로 지나간다든지, 바람은 계곡을 따라 불어온다든지, 바람은 높은 산을 넘어간다든지 길이 있습니다. 저는 마찬가지로 바람에게 길이 있는 것처럼 모든 것에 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낚시꾼이 낚시하기 위해 가는 길이 있습니다. 심마니는 산삼을 캐기에 가는 길이 있고요. 등반가가 히말라야 산을 오르기에 가는 길이 있습니다. 복싱 선수가 챔피언의 자리에 오르기 위한 길이 있고, 대학 입시를 치르기 위한 수험생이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목사는 목사로서 가야 할 길이 있고, 성도는 성도로서 가야 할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를 믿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있고, 주의 몸된 교회가 가야 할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길은 우리 교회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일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창립 4주를 맞이해서 어떤 말씀을 가지고 오늘 나눠야 할까 고민하다가 며칠 동안 묵상한 끝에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가야 할 길, 우리가 가야 할 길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로 작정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찬양 중에 하나는요, 과거에는 460장, 지금은 301장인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라는 제목의 찬양입니다. 아마 연세 드신 분들은 이 찬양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1절 가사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이 가사처럼 우리 교회가 창립된 지 4년이 된 것은 전적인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물론 창립된 일에 항상 좋은 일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아픔도 있었고 어려움도 있었고 피하고 싶은 문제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가운데서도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공동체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이처럼 좋은 믿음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동안 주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을 세워주셨고 지금까지 귀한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주의 은혜요, 여러분께서 헌신한 결과입니다. 4년 동안 한결같은 사랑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릴 뿐만 아니라 그런 눈물로 기도하시고 물질과 시간과 정성을 다해 섬기신, 헌신해 주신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앞에는 우리가 계속해서 나아가야 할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중요하긴 하지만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어떤 길을 가느냐에 따라서 우리 개인과 우리 공동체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차원에서 보면 오늘 본문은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우리 인생에는 크게 두 가지 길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데마의 길이 있습니다. 주위에 보면 어려운 일보다 쉬운 길로만 가려는 사람들이 종종 보입니다. 힘든 일보다 쉬운 일만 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바로 데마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10절을 보면 데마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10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리스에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본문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본문이 기록된 배경을 알아야 합니다. 디모데후서는 주후, 그러니까 AD 63년경 순교하기 직전에 쓴 사도 바울의 마지막 편지입니다. 그때는 추위가 엄습해오는 로마의 감옥 안에서 외롭게 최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물론 감옥에 갇혀 있다고 해서 완전히 자유를 빼앗긴 것은 아닙니다. 외부로 편지를 쓸 수 있거나 또는 외부에서 물품을 들여올 수도 있는 약간의 자유가 있었습니다. 또한 면회온 사람들을 만나거나 잠시 동안 감옥 밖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을 만큼 어느 정도는 자유가 주어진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 지금 머물고 있는 사랑하는 제자이자 영적인 아들로 생각하는 디모데에게, 즉 로마에 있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이 저 소아시아 에베소에 있는 디모데에게 편지를 썼는데 이것이 바로 본문이 기록된 디모데후서입니다. 따라서 여기에 언급된, 방금 우리가 읽은 10절에 언급된 나라는 말은 바로 사도 바울 자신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편지를 써서 데마라는 제자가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라는 사실을 디모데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물론 사람이 만나면 헤어지고 헤어지면 다시 만나는 것이 인생이기 때문에 데마가 바울을 떠나간 것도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것은 그리스게와 디도는 복음을 위해 바울을 떠나 각자의 사역지로 파송된 반면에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바울 곁을 떠나 데살로니가로 갔다고 언급한 것입니다. 앞서 언급했지만 지금 사도 바울이 어디에 있다고요? 로마. 그것도 로마의 차가운 감옥에서 박해를 받으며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있으면서도 최선을 다해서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복음을 증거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데마는 이것이 싫었던 것입니다. 바울과 같이 고생하는 것이 싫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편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 바울 곁을 떠나 데살로니가로 간 것입니다. 로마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으면 극심한 박해를 받을 것 같다는 생각으로 그는 바울 곁을 떠나 로마로, 로마를 떠나 데살로니가로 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 또한 노인과 바다라는 작품을 쓴 헤밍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믿음이 좋은 가정에 태어났습니다. 그의 할아버지는 위대한 전도자 무디와 매우 가까운 관계가 될 만큼 믿음이 좋은 분이었고, 또한 그의 아버지도 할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 의사로 일하면서도 선교사의 꿈을 버리지 못하고 살았던 굉장한 믿음의 소유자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어머니도 오직 예수, 오직 예수만 믿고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가 굉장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헤밍웨이는 어릴 때부터 기독교 가정에서 자라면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청년이 되고 결혼한 후에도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잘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문학 활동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소홀하기 시작합니다. 나중에 노벨 문학상까지 받고 많은 사람으로 인기를 얻고 명예를 얻자 신앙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고 멈추고 말았습니다. 이것을 보다 못한 그의 어머니는 야단치며 이렇게까지 경고합니다. 너 그렇게 하다간 망한단다. 세상에서 성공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가면 너는 영원히 망한다. 그래도 헤밍웨이는 어머니의 경고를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어머니는 그의 생일 케이크를 만든 다음에 케이크를 담은 박스 안에 그 아버지가 쓰던 권총을 넣어 보내며 이렇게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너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 하려면 차라리 이 권총으로 자살하는 게 낫다. 경고지요. 그냥 경고입니다. 자살하라는 것이 아니라 제발 다시 주 앞에 돌아와 믿음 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경고였습니다. 그러나 헤밍웨이는 어머니를 달래기 위해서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어머니, 나는 예수님도 믿고 하나님도 믿어요. 지금 믿음 생활을 잠시 쉬는 것뿐이니 염려하지 마세요. 그러나 헤밍웨이는 더 이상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았고 나중엔 자살로 그의 인생을 마치고 말았습니다. 그런 권총으로 자살하면서 이런 글을 남겼다고 합니다. 난 건전지 약이 다 떨어지고 코드를 연결해도 전원이 없어서 불이 들어오지 않는 라디오의 진공방처럼 외로움과 공허함 가운데 살고 있었다.
무엇을 교훈하고 있는 이야기입니까? 믿음 성장의 중단은 잠시 쉬는 것이 아니라 후퇴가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등장한 데마는 로마에 있는 바울 곁을 떠나 데살로니가로 갔습니다. 물론 그가 로마를 떠났다고 해서 믿음을 완전히 버렸는지 버리지 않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여 바울을 떠나 데살로니가 갔다는 것을 보고 많은 학자들은 데마가 믿음을 버린 것이라 주장하지만 성경 어디에도 그가 주님을 배신했다, 믿지 않기로 완전히 그가 다짐했다라고 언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가정에서 그는 여전히 예수를 믿고 있을 수도 있고 완전 믿음을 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자세히 알지 못합니다. 문제는 만약 그가 잠시 믿음 생활을 쉬고 데살로니가에서 허랑방탕한 사치로운 편한 삶을 살게 된다면 그의 믿음은 현상 유지가 아니라 믿음은 퇴보되고 시간이 흐르게 되면 점점 그는 배교에 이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교회는 계속해서 성장해야 합니다. 교회가 정체라는 것이 없습니다. 정체는 스톱은 후퇴가 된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교회였습니다. 물론 초대교회라고 해서 문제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초대교회를 완벽한 교회라고 주장하지만 전 그 주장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교회 중에 완벽한 교회는 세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 있는 지상교회는요, 다 문제가 있습니다. 초대교회라고 해서 문제가 없었겠습니까? 초대교회라고 해서 갈등이 없었겠습니까? 초대교회도 문제가 많았습니다. 구제 때문에 히브리파 과부들을 먼저 돕느냐, 헬라파 과부들을 먼저 돕느냐, 문제도 있었고 갈등도 있었습니다. 다툼도 많았던 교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대교회로부터 배울 수 있는 것은 성장하는, 점점 성장하는 교회였다는 사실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쉬운 길보다 힘들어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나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어려운 길보다 쉬운 길로만 가는 데마의 길을 배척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개인이나 가정이나 교회는 멈추지 말고 초대교회처럼 계속해서 계속해서 주님의 뜻을 쫓아 성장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크게 보면 세상에는요, 누가의 길이 있습니다.
누가는요, 성령의 감동을 받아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성경 기자입니다. 원래 그의 직업은 의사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2차 선교 여행 때부터 동행하면서 아시아와 예루살렘에서 함께 복음을 전했습니다. 특별히 바울이 로마의 옥중에 생활하고 있을 때 그는 바울의 주치의이자 서신의 대필자로서, 편지의 대필자로서 섬겼습니다. 따라서 바울이 로마 감옥 안에 있을 때 누가를 통해서 바깥 세계의 소식을 바울이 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누가를 통해 본문이 기록된 편지를 디모데에게 전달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누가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11절 같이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에게 유익하니라. 아멘. 여러분 질문하겠습니다. 로마의 감옥 안에 있는 바울 곁에 누가 있었습니까? 누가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단어는요, 누가만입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only, only Luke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바울 곁에 있던 데마를 믿던 모든 자들이 다 떠났지만 오직 루크, 누가 한 사람만 바울 곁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앞서 살펴본 10절에 의하면 그리스게라는 제자는 소아시아에 위치하고 있는 갈라디아로 사역지를 향해서 떠났습니다. 디도라는 제자는 아드리아 연안에 있는 달마디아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떠났습니다. 또한 12절 보면 두기고는 에베소로 떠났습니다. 사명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각각 떠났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데마는 세상을 사랑했기 때문에 바울 곁을 떠나 데살로니가를 갔고 오직 한 사람 누가만이 로마에 그대로 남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데마는 편안함을 위해 데살로니가로 간 반면에 누가는 고난의 길임에도 불구하고 로마에 그대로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에게 세 가지 부탁을 한 것입니다. 첫째는 앞서 살펴본 것처럼 10절에 가면 바나바와 함께 구브로로 간 마가를 데리고 오라고 누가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마가 좀 데리고 오라. 그리고 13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걸 보면 두 번째는 추운 감옥에서 필요한 겉옷을 가지고 오라. 세 번째는 가죽으로 된 책을 가지고 오라고 부탁했습니다. 마가를 데리고 오라.
감옥에서 필요한 겉옷을 가지고 오라. 세 번째, 가죽으로 된 책을 가지고 오라고 누가에게 부탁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데마는 자신의 편안함을 위해서 데살로니가로 간 반면에 누가는 고난의 길임에도 불구하고 로마에 머물러서 바울을 계속해서 도와준 것입니다. 이처럼 신앙의 길에는요, 크게 보면 두 종류의 길이 있습니다. 주님을 위해 고난도 기꺼이 감수했던 누가의 길이 있고, 육신의 편안함을 위한 데마의 길이 있습니다. 목숨 걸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로마로 가는 길이 있고, 세상의 즐거움을 누리기 위한 데살로니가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질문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가는 길은 어느 길입니까? 주님을 위해서 고난도 기꺼이 감수했던 누가의 길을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육신의 편함과 안위를 위한 데마의 길을 가고 있습니까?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쉽고 편한 길을, 주님이 원하지 않으시는 길을 가고 있습니까? 사실 따지고 보면 목사인 저도 우리 인간의 본성은요, 쉬운 길을 가려고 하고 편한 일을 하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누가 뭐래도 힘든 것보다 좀 쉬운 일도 하고 싶어, 어려운 길보다 좀 편한 길을 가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영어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No pain, no gain. 땀 흘리지 않으면 얻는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No cross, no crown. 고통이 없으면 영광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어느 길을 가셨습니까? 편안한 비단길로 가셨습니까? 아니면 고난의 십자가의 길로 가셨습니까? 예수께서는 편안한 길을 택하지 않으시고 고난의 길을 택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에게 구원의 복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뭔가 우리가 얻기를 원한다면 땀 흘리기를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영광의 열매를 맛보고 싶다면 데마처럼 편안한 길을 따라가지 말고 누가처럼 가치 있는 길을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하모니 가족 여러분, 이제 한 시를 소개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도 시로 시작했는데 마무리도 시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과거 고등학교 국어 그 교과서에 실렸던 이 가지 않은 길이라는 제목의 시가 있습니다. 로버트 프로스트가 지은 시입니다. 다 기억할 수 없지만 생각난 대로 몇 소절만 한번 암송하고 말씀 맺겠습니다. 숲속에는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나는 사람들이 가지 않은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과거에는 별 의미 없이 이 시를 암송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다수의 사람들이 가는 길이라고 언제나 옳은 길은 아닙니다. 소수의 사람이 가는 길이라 할지라도 옳은 길이 될 수 있습니다. 본문에 의하면 인생에는 정반대의 두 갈래의 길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는 나 자신을 위한 데마의 길 있고, 다른 하나는 복음을 위한 마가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현재를 추구하는 길이 있는 반면에 다른 하나는 미래를 추구하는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육적인 길을 추구하는 길이 있는 반면에 다른 하나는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길인 반면에 다른 하나는 사람들이 별로 다니지 않는 길입니다. 하나는 넓은 길인 반면에 다른 하나는 매우 좁은 길입니다. 다시 질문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길로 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을 위한 길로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님을 위한 길로 가고 있습니까? 우리 공동체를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지금 인간을 위한 길을 가고 있는지 아니면 주님을 위한 길을 가고 있는지, 현재를 추구하고 있는 공동체인지 아니면 미래를 더 추구하고 있는 공동체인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육적인 걸 추구하는 공동체인지 영적인 것을 더 추구하는 공동체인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과 14절에 보면 주님 매우 유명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이 말씀에 의하면 누가 복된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까? 넓은 문이 아닌 좁은 문으로 가는 사람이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물질적인 것이 아닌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사람, 현재 목매는 사람이 아닌 미래를 바라보는 사람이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넓은 길이 아닌 좁은 길을 추구하고 데마와 같이 육적인 것을 우선적으로 추구하는 인생이 아니라 누가와 같이 영적인 것을 우선적으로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현재 목을 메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그날을 꿈꾸면서 미래의 승부를 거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창립 4주를 맞이한 오늘 우리 하모니 공동체가 쉬운 데마의 길이 아닌 힘들고 어려워도 누가의 길을 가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